어, 오랑킬, 오랑킬이네, 오랑킬.
자, 여기 한번 갑시다. 여기 한번 일 번 갑시다.
오케이, 여기 갑시다.
네.
아, 오랑캐 갑자기 마지막에 세이브하고 좀 침착해졌는데 갑자기?
거의 랑케 선생님이 치킨 먹여준 거네.
오.
떠먹여줬지.
와.
입 벌려라 하고 턱받이 해주고.
<laughs>
<laughs>
아유, 알고 보면 혜경아, 알고 보면 기열킹 똥기저귀는 내가 다 갈아주고 있어.
<laughs>
야, 이십 명 온다. 가지 말자.
와.
<laughs> 왼쪽 꺾어, 왼쪽 꺾어.
뭘, 뭘로 갑니까?
이십 명 간다, 이십 명.
야.
미친놈들인가 봐. 이거 다 방풀이냐? 뭐 다 일로 가냐? 이거 뭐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우리 저기 당산 할인마트 근처에서 놀자. 이거 아니, 아니 부산.
왼쪽으로 또 많이 꺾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한 명도 없어. 당산 할인마트 아무도 안 왔어.
혜경이랑 나랑은 당산 할인마트가 아니라 너무 멀리 왔는데?
아, 원 좋아요. 당산 할인마트예요, 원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선생님 당산 넘어가시죠.
나한테
아,
전방에 수류탄.
여긴 안 털고 가는 거야 그냥?
거기 털었을걸요? 네, 선생님.
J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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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ing. 아, 여기서 수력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
뭐 터지는 소리 나네?
여기 이, 이 맵에도?
이 맵은 안 나오잖아요?
이 맵은 안 나오지.
안 나오지.
하긴 맵도 작은데. 아, 근데 휘발유 구하고 아주 엄청 재밌었네.
<laughs> 나는 그래도 F 누른 게 제일
<laughs>
빠졌네, 빠졌어.
웃겼어. F 누른 게. 우리는 찹쌀떡이 필요해.
찹쌀떡 저 있어요.
어, 그거 뚫으세요. 뚫으세요.
어디요?
거기 뚫다 안돼.
네, 안쪽입니다.
어.
아, 보급이 아까 우리 있던 데 떨어지네. 아, 찹쌀떡 구했다.
엉거 선생님 뚫고 있습니다.
어. 오케이. 뭐 없네. 엠포랑. 엠포밖에 없잖아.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저기다.
어디?
거기가 쌌겠죠? 어딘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 뒤쪽에 쌌는데? 백십? 발소리 들립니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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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러네.
해경의 포지션 좀 위험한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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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아하.
야야야야, 나.
아, 막타를 맞네. 와, 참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와우, 잘한다.
뭐야?
잘한다. 제 담벼락 옆에, 반대편.
뭐야? 못하는데?
오, 나이스.
어? <laughs> 못하네.
야, 오랑캐 너 비겁하게 싸우는데 뒤에 담벼락 숨어서 구경하는 거 봤어?
<laughs>
아, 지금 고개만 내밀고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참나.
아, 참.
오랑캐 겁쟁이.
겁쟁이라니 전판에 나 때문에 랑켓버스 타놓고.
마지막에 안 내렸잖아.
어.
여기를 안 뚫어놓고.
야, 어, 뭐야? 마스코트 이 녀석.
아, 여기 보정기 두 개, 수손에 개머리판에 대탄에. 어, 노란 거. 어.
여기도 있었구나.
찹쌀떡 거기 세 개 있어.
네.
찹쌀떡 가지고 여기 뚫러 갑시다.
어, 거기 뚫었습니다.
아, 뚫었어요? 어. 뚫었대, 뚫었대.
안에 안에 더 뚫을 수 있지 않아?
음, 여기 가자, 여기. 아니야, 아니야. 끝이야, 그건.
디비에스.
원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에스알이나 디엠알, 디엠알 쓰는 사람.
안 써요. 안 써요.
안 써요?
전 에스알입니다.
에스알 뭔데, 너?
엠이사입니다.
아, 에미사야? 대탄, 대탄, 대탄 있어?
네, 있어요.
있어요.
아, 디비에스 총신이 되게 작, 작구나.
아, 시끄러워서 못 살겠네, 진짜. 아, 시끄러워서 안 되겠네, 얘네.
오, 디비에스 좋아.
아는데?
둥둥.
저기 있다. 네가 쏴가지고 쟤네가 쳐다본다.
둥둥.
다시 쏴봐.
그래요?
팅팅 쏴봐. 둥둥 하고 쏴봐. 궁금해서 쳐다본다, 쟤가. 어, 또 쏴봐. 또 내민다. 뚱뚱 할 때마다. 아, 내민다. 아, 계속 쏴봐, 계속. 아, 기절시켰다. <laughs> 호기심이 많은 친구야.
<laughs>
아. 연막, 어, 연막 막 나오네.
위에도 있어요, 위에.
어, 조심하십시오. 그냥 자꾸 빠지시죠. 치킨을 위해서.
어, 살린다. 빠졌나, 살리고?
아, 저, 빠, 빠지나?
저기 뒤였는데. 아, 아니, 아니야.
뒤로 빠졌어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거 있어요? 머리 위에?
어, 여기 있어.
네.
저기 있다. 아이, 빠졌네. 뒤로 사사삭 빠지네.
쟤 저기 앞에 있다. 백오십 도 지나간다.
아, 좀, 좀 머네요.
아, 여기 앞에 있다. 내 앞에. 왼쪽으로 돈다. 아, 저도 돌았어. 왼쪽 끝에. 회경 조심해. 왼쪽 끝으로 돌았어. 아, 아니, 아예 돌아온다.
네.
왼쪽 끝으로.
저도 맞았어요, 지금.
자, 돌아온다. 회경아, 왼쪽 온다.
네.
너한테 간다. 쏠걸. 밑에 있다. 밑에. 밑에 있어. 밑에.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까지 왔어. 저 돈다. 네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연막. 염병. 보금방울 친구네.
나이스. 위에 선배님 옵니다.
쏴줘. 쏴줘. <laughs> 알테는데.
하나 더 위에. 위에 하나 더.
나이스 팀 플레이.
다 잡은 거예요?
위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습니다.
아니야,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걸어 가고 있어요.
왼쪽 뒤에, 예, 뒤에.
아, 내가 있다. 왼쪽. 이번, 어, 저기 있어.
예.
제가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 죽었어, 죽었어. 끝났어, 끝났어.
Nice. Nice, nice. 여기 음료수랑 많습니다.
참 나이스.
얘네 보급 먹으려 했는데 누가 뭐 일단 좋은 거 하나 먹었을 수 있어.
나이스.
아,
저 멀리서 쏜다. 보급 쪽 선배님.
멀리서. 야, 이 자식들아.
아 따가 따가 아 따가 따가 따가.
아따 끄따거, 아따 끄따거.
어, 보급총 먹은 애는 어, 어디 갔지? 보급총을 안 먹었나?
몰라, 나 몰라. 헤이. 엄마, 어.
오, 뒤에, 뒤에, 뒤에.
안 돼.
벙커, 벙커 쪽, 벙커 쪽.
오케이.
잘 숨어 있어봐, 배경.
제가 한번 살리러 가볼게요.
어, 얘가 죽일게.
아, 뭐야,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안 돼.
아, 뭐야, 뭐야.
아, 아, 아.
아! 아, 이게 뭐야.
<laughs> 근데 그쪽에 있습니다.
아!
조심하십시오.
이게 안 올라.
아, 양각이다, 양각.
그 뒤에도 있네요.
양각이다, 이거.
누우십시오. 아, 이거 두 번째였나?
벙커. 벙커 고개 들었습니다.
온다. 쟤네 자기장 바뀌어야 돼. 아이씨. 그만해, 너.
아, 뭐야.
점차 폭탄에 죽었네.
아이씨.
자기장 옵니다.
아, 뛰기 애매하네. <clears throat>
아, 뭐야. 아. 아니야? 이것이 무빙이다. 이것이 무빙이다.
아, 저도 이랬어요. 이거 오른쪽으로 돌까요? 깎으면서?
만신창이다.
어때요? 십육 초 뒤.
아! 있는데?
역시 있네. 역시 있네.
바로 오른쪽에 있는데? 버르장머리 없는 놈 같으니라고.
되게 안 날아가죠?
날라가, 날라가.
네, 저까지는 안 갈 겁니다.
날라가, 날라가. 힘껏 던지면. 야, 뒤에 쏘면 안 되지, 마. 우린 같은 편을 해야지. 아, 폭탄은 안 날라가지. 점차 폭탄.
수류탄 넣고. 저 있다. 저 뒤로 뺐다.
아, 뺐어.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닌가?
여기 있어, 여기. 앞에.
오케이.
아, 건너편. 나이스. 빼, 빠져, 빠져, 빠져.
와, 나이스, 나이스.
건너편에 있어, 건너편에. 건너편에 있어.
에헤이.
나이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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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나 조끼만.
아, 연막 하나 챙길게요. 네.
조끼, 빵.
야, 이거 치킨각 날
아, 여기 조끼를 왜 안 해?
네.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요. 삼 회 쏘던 애.
일 대 이였네.
저기 있다! 정면 이백사십오.
이사오. 그럼 저 오른쪽으로.
뭘 보고 있어?
와우.
뭘, 아,
오, 나이스
<laughs>
이거 뭐, 아까 오랑캐처럼
치킨.
에이.
쳐다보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자식들이.
아, 디비에스 쏘는 거 너무 웃겼다. 디비에스 쏘는 거. 아, 디비에스 쏠 때마다 고개 들고 <laughs> 쳐다보고 궁금해가지고. <laughs> 막 쏘니까 이제 네가 막, 막 쏘니까 내려왔어. 도저히 못 참겠다 하고.